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 좋아요 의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제 에프오엠씨가 좋았죠? 그것에 대해서는 저는 어, 좀 다른 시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어차피 뭐, 어, 여러 유튜브 영상에서 뭐 다 좋은 얘기가 나왔죠. 어, 재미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장세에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핫한 시장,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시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는 분명히 아주 좋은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이 있고요. 이 상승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 분명히 어, 착각이 들 만한 상승이 나오고 난 뒤 어, 저점을 깨지 않고 어, 본격적인 랠리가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 현금의 값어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 현금을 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이천이십삼 년도가 최고의 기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의 영상을 정주행하시면 어, 저의 어, 생각, 그런 인사이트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 자, 왜 지금부터 삼월까지는 우리가 단타보다는 스윙 관점으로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냐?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는, 아시는 금리 고점 시그널. 첫 번째, 금리 고점 시그널 나왔죠. 금리에서 한 번 더 영 점 이 올렸고 한 번 더 올릴 거란 얘기가 있죠. 그럼 이거 다 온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삼 대 지수 나스닥, 다우, 에스앤피, 비트코인도 가는 거고 코스피, 코스닥도 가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무엇을 기대감을 줬냐? 금리 인하. 근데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이 Fed 파월 이걸 이 카드를 당장 지금 꺼낸, 꺼낼 이유가 있을까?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 파월은 인플레를 더 짓누르기 위한 의도적인 마음을 갖고 있어요. 시장에 충격을 줄 카드를 또 갖고 있다는 거죠. 다 뒤질 때 금리 인하 카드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 금리 고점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게 호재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왜냐? 더 이상의 악재가 없기 때문에 최악을, 최악은 끝났다는 거죠. 자, 그거를 시장은 선반영하고, 자, 육만 구천 불에서부터 이어진 하락에 대해서 지금 고개를 들고 가고 있는 중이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아마 관망하거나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대폭락을 기다려요. 그 대폭락은 지금 당장은 상당히 어려워 보인다. 그죠? 그럼 그 시기를 끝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그게 언제냐? 금리 인하 카드가 나올 때가 제가 봤을 때 좀 큰 조정의 어, 그 시점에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어떻게 얘기를 할 것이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어느 정도 자산시장이 지금 금이 선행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올라간다고 보고 있어요. 자, 인플레이션 hedging 뭐 요걸로 한번 프레임 씌워보죠. 이게 올라가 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와, 그러면 사람들이 없던 유동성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그럼 꺼내요, 돈을. 그걸 또 흡수해버리는 게 세력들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또 힘들게 꺾어 내린다. 왜냐? 고금리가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또 팔아 제껴야 됩니다. 그죠? 없는 돈 가져왔는데 그 타이밍에 세력들이 수익 실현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게 또 우리는 돈 없고 시간 없는 일반 개미들은 이걸 이렇게 되면은 이건 멘탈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바닥에서 줍는다. 누가? 돈 많은 사람들이. 현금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는 다 같이 힘들기 때문에 개미도 힘들고 조금, 조금 힘든 기업도 있고 돈 많은 사람도 좀 힘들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제 곡소리 나고 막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 시장을 살려줄 카드가 그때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그때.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 그 전까지는 얘를 막을 수 있는 그 무엇도 없습니다. 사실은 자산 시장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돈 축제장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 충분히 가장 큰 수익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알트코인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이 있나요? 현재? 아무리 주식장이 좋아도 그냥 이렇게 막 쏘아붙이는 게 있습니까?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없어요, 여러분들. 대장주격도 있고 뭐 많이 올라간 애들이 그냥 조금만 올라가도 삼, 사십 퍼센트고 이미 저점에서 솔라나 같은 경우에 세 배가 올랐고 앱토스도 뭐 다섯 배가 올랐고 뭐 웬만한 애들 디센트럴, 그러니까 이런 alt들은 이미 폭등이 나온 상태에서 지금 어느 정도 조정도 안 나온 상태예요, 여러분들. 그죠? 이거 보시면 어느 정도 조정도 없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 트레이더 박은 항상 제가 보는 이 시각은 뭐죠? 심리적인 것과 추세입니다. 지금 불장인데 이걸 내 입, 누구도 불장이라고 얘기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아무도. 유튜브든 말, 뭐, 인플레이서든, 뭐, 인플레이, 인플레이서라고 하나? 예, 죄송합니다. 불장이에요, 불장. 이게 왜 말을 못하지, 자신감 있게? 그럼 불장에서 쇼 추세를 보는 게 이게 맞냐 이겁니다. 이 지금 불장에서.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현물을 이 모아가는 시기고, 어, 어느 정도 음봉에 꽂히면 살 수 있는 용기가 돼야 되고, 물리면서라도 받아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보세요. 자, 오늘 말이 좀 길지만 우리가 이천 이때 장, 장에 있었던 분들 똑같은 심리 상태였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동안은 이거는 사실은 긴가민가 했던 시절이에요, 이때가.
이때가. 어, 이렇게 가나? 근데 여기를 뚫고 이렇게 가면서 긴가민가 하는데 이, 이, 이 추세가 나올 때는 긴가민가 했어요. 그죠? 그래서 주변에서도 이거 올라가는 거야 마는 거야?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 관심 없어요, 여러분들. 이 시장에 지금 그렇게 큰 관심 있는 상태가 아니죠. 올라가 긴가민가 하죠. 그럼 이게 고점 시그널이라고 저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왜냐, 긴가민가니까. 확신이 있고 모두가 간다 할 때가 정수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긴가민가 하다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아직 개미들이 더 들어올 시간이 있고 세력들이 일 년 이상의 하락을 시키면서 어, 더욱더 조금 포모를 느낄 만큼의 어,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 한 달에서 두 달은 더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죠? 나는 이제 겁이 많았던 거예요. 심리적으로. 겁이 많아서, 아, 여기서 한 용기를 가지고 한 이만 불에서 에이, 백, 백, 한 이백만 원 사볼까? 했는데, 끌고 갔는데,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어, 기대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어, 이거 뭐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저점인가? 하고 조금 조금씩 계속 밀어넣어요. 만약에 이런 데서 넣었던, 넣었던 사람도 가격이 올랐지만 이런 데서도 계속 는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이게 이렇게 뭐 조정을 주고 한 파장 더 올렸어. 그러면 되게 아쉬워해요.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조차. 그러다가 이런 데서 계속 나, 자기도 모르게 막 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드를 이백에서 삼백만 원 넣었는데 확신을 갖고 좀 더 그래 너무 길었던 하락장이다. 지금까지. 이건 너무나 오랜 시간 하락을 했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넣고 조금 더 횡보를 해주고 주변에서 막 또 이렇게 어떻게 환희가 나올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정말 그때 위험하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몇 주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때도 그런 심리 상태였고 이때도 그런 심리 상태였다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좀 샀는데 아, 아쉬운 거야. 근데 여기서 올라가니까 너무 아쉬워 더 샀는데 야, 이게 여기까지 가네 하고 와 하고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돼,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 물을 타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올라올 때 이런 데서 조금 올라오나 보다 하고 물을 탔는데 이렇게 꺾으면 이게 한 만 오천 불 빠지는 하락이었죠. 그러면 이게 또 여기서 손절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타이밍에서 결, 자, 결론을 내면 아직 주변에서 야, 이거 비트코인 간다, 오십 케이 간다, 아직 이런 얘기도 안 나왔고 긴가민가 하고 있고 어어 이거 더 가나 보네 이런 얘기도 없어요 지금. 오히려 의미심장하거나 좀 찜찜한 어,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왜? 딱 제대로 이만 사천이백 불에서 제대로 걸렸거든. 얘가 또 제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전전 영상에서 이 매, 여기를 지금 못 돌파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때. 얘가 좀 거래량도 들어오면서 비비다가 빡 튀어오른 구간이 요 라인입니다. 그리고 유월, 이 팔월에 고점에 매물대고 지금 여기거든. 긴가민가한 거야. 그러면 이게 여기는 쉽게 못 드러낼 것이라는 심리적인 작용이 있기 때문에 쉽게 못 들이대는 겁니다. 쉽게 못 들이대는 거예요. 팍 꺾어버릴 것 같고 또 그러면 이게 한파동이 마무리돼서 어 이게 제대로 된 조정 한번 나오면 좀 이런 이십일 케이나 이십 케이에서 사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 말이 맞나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확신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가진 생각을 말씀드려보는 거예요. 저는 대본도 없어요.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어, 죄송해요. 나중에 좀 체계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건 뭐냐? 어제 아마 에프오엠씨 때 관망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숏베팅도 많았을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쏴버리니까 지금 뭐예요? 그럼 어리, 어리둥절하고 지금 관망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럼 어설프게 여기서 그냥 산 분들이 있을 겁니다. 홀딩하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죠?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근데 그 사람들이 추면은 또 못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비트코인 올리기 쉽다. 올리기 쉽다. 근데 올라가는 그 고난을 우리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네. 저와 함께 견뎌봅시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 어, 시간 차트로 한번 보고 끝내볼게요. 자, 한 시간 차트에서는 여러분들, 어, 지금 이십사 점 이 케이는 단기적인 고점일 수도 있지만 일단 저항이 있는 거죠. 그 다음, 그렇다면 우리가 네 시간 차트를 좀 크게 본, 본다면, 자, 내가 선 찍찍 긋고 이런 거 잘 안 하는데요. 한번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채널 걸 한번 만들어 보죠. 네. 그래서 지금 이 channeling이 된다면 비트코인이 이 채널 안에서 움직여주고, 어, 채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이 고점, 이 고점, 지난 팔월 고점, 여기가 이십오 점 이 케이죠. 이 고점을 try하고 강하게 밀어 올려서 어설프게 말고, 그러니까 여기서 갑자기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 주다가 땡겨서 급하게 여기를 강하게 뚫어서 어, 이만 오, 여기를 이만 오천 불을 뚫어서 여기에 안착해 버린다면 여기서도 아마 관망을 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또 의심하고. 물론 이, 이 파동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시작된 파동이 여기를 찍고 물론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다면 어, 우리가 하, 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깨지 말아야 할 구간은 이제부터 저는 이십이 점 삼 케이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점 사 케이 레벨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이천삼백 달러에서 이만 삼천사백은 이거는 사수하면서 가야 된다. 어, 사수하면서 살짝살짝 깬더라도 어, 그러면서 어, 좀 목표하는 가격까지, 어, 본인이 목표하는 가격까지 여러분들이 주봉상 키고 중첩된 매물대도 한번 보시면서 어, 너무나 쉽잖아요. 이거 다 아는 구간이니까. 그런데 어, 이런 구간이 이제 거의 일 년 이상 어, 이 매물대 어, 자, 이걸 한 번에 뚫을 수 있을까? 굉장히 의심이 되지만 이거는 반드시 뚫게 돼 있습니다. 시간이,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반드시 뚫어낸다면, 이걸 뚫어낸다면 이제는 overshooting이에요. Overshooting. 그 가격은 절대 논할 수가 없다. 어, 자, 영상 결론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당분간은 코인 시장이 가장 핫할 것이고 돈이 들어올 것이다. 그 돈은 고점에 들어오고 물리는 사람들의 돈이 들어올 것이다. 우리는 물리지 않을 것이다. 이번에. 어, 돈, 돈이 들어올 때 그 분, 그 사람들이 물릴 것이다. 떠넘는, 떠넘기기죠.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로 큰 부자 되시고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